먼지 먹어요.
어, 규격에 안 맞는 단열재를 시공해 놨어요. 여기는 중부지방이라 알값이 삼십칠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보는 것처럼 어, 알 십구, 예, 알 십구인데 이것도 천장용이 아니고 벽체용, 벽체용이고 다등급, 가나다라 이렇게 등급이 있는데 가등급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나등급, 다등급 이렇게 나가는데 알 십구면 이쪽에서는 절대 쓰면 안 되는 단열재거든요. 단열값이 안 나와서 이거를 천장에 시공해 놨으니 집이 따뜻할 리가 없죠. 먼지가 상당해. 요거를 지금 전부 다 걷어내고 더 좋은 단열재를 시공하려고 해요. 이런 게 이제 자국 있죠? 자국. 결로가 생겨가지고 그 물이 떨어지는 거고, 음, 듬성듬성 이런데 이제 다 단열이 안 되는 거고 꼼꼼하게 내야 되는데, 아, 지도 사이 여기 보면 짓둥 있죠? 짓둥. 짓둥이 상당히 많아요. 단열재도 엉망이고, 지금 저기 여기 보면 아예 단열재가 없고 있죠? 저기 짓둥에다가 일단 요거를 다 걷어내고 어, 가등급 단열재를 여기다 시공을 할 거예요. 집을 지으면 천장 속에 이런 씨디관이 단열재 위로 전부 다 지나가요. 이 관 안에서 이 물이 출렁출렁 하거든요. 여기에 이제 결로가 생겨가지고 전선에도 열이 나니까 이거를 덮어주면 결로가 안 생기고, 요 위에 그냥 이렇게 있는 거는 이 관 안에 다 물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지금 지들이 오줌 싸고 똥 싸가지고 여기다가 아까 쥐똥 많았잖아요. 오줌도 싸놓고 똥도 싸놓고, 아, 냄새도 심하고 지가 저리 들어온 것 같아. 저 끝에 하얗게 저게 이제 스티로폼으로 다 막아버린 거야. 그러니까 리모델링도 아는 사람이 해야 돼요. 지금 외장재 외벽에 벽돌 붙이면서 파벽돌 붙이면서 스티로폼으로 벤트 구멍을 다 막아버렸으니 저것도 이제 다 잘라내야 돼, 우리가. 집 지으신 거 아니야, 이거 건축주가? 아, 뭐 낙엽이 있어? 아, 지붕 속에 왜 낙엽이 있지? 지붕 속에 낙엽이 있어. 이게 이제 단열재를 빼니까 장선이 이제 구조가 나오잖아요. 근데 장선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. 여기서 다 끊어먹고, 저기도 마찬가지.
여기도 마찬가지. 뭐 길이가 나오면 한 방에 가면 좋은데 안 나올 때는 가운데다가 나무를 하나 이렇게 질러가요. 보가 하나 지르고 양쪽에서 이제 잡아줘야지. 그러면 이 사이에 단열이 안 돼서 결로가 생기는 경우도 없고, 다 이제 단열이 안 된다고. 저런 부분 구조적으로도 안 좋고 일하기도 힘들고. 골조 해놓은 걸 보면 집을 못 짓는 사람이 지었는데 그냥 시늉만 해놨어. 아, 이거는 집이다 생각이 없어. 이 골조 자체가. 숨구멍에 막혀가지고 이게 합판이 썩어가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좀 틈이 있는 데는 괜찮은데, 아, 스티로폼이 이제 벤트 구멍을 꽉 막은 데는 전부 다 썩었어요. 자, 아, 시커머죠? 저기 이제 썩은 거, 합판 썩은 거. 아, 이쪽도 마찬가지. 이쪽도 따보니까 저기도 이제 아.
이제 숨구멍을 이렇게 만들었고, 합판에 못 박은 거는 다 디티 육십사, 디티, 이거는 인테리어 하는 애들이 쓰는 거거든요. 떠 있으면 망치질을 하는데 그 망치질이 잘 안 돼요. 망치질 한다고 이게 붙지를 않아. 지금 보이죠? 여기 이만큼 떠 있어. 이만큼 떠 있는데 이거 손가락, 손가락이 쑥 들어가죠. 디티 육십사 자체가 어, 구조적으로 잘 잡아주질 못해. 그러니까 뜬 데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밟으면 삐그덕 삐그덕 거리고 합판이 다 제대로 고정이 안 돼 있어. 합판못을 써야 되는데 합판못을 안 쓰고, 음, 규격에 맞지 않는 디티 육십사를 썼다. 저기도 그렇고 가까이 가서 봐볼까? 응. 일전은 떠 있어. 골조의 배열이 전문가가 한 게 아니거든요. 보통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하나가 부재가 질러 와야 돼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가쪽은 지금 이런 방식이 돼야 되는 거죠. 이런 방식이. 어, 색깔의 블로킹도 없고, 저기다 이제 그 보호막이를 해요. 보호막이. 근데 그런 것도 하나도 없고, 기술 없는 애들이 흉내만 낸 거.
스타코 하면서 지금 저 숨구멍을 다 막았어요. 다 막은 거를 지금 다 이제 제가 잘라내고 있는 거예요. 숨구멍 확보한다고. 그러니까 집을 아무 지식 없이 지으니까 그냥 집 모양만 나오면 뭐 집 짓는지 아는데 기본이 없어. 기본이. 어느 정도는 그래도 기본 지식을 갖고 해야 되는데 기본 지식 자체가 없어. 지금 집에 대한 이해가 없어. 난방비는 많이 들어가고, 이제 여기에 보면 기둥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. 이 기둥들이 또 이상한 데다 기둥을 세워놨어. 전혀 하중을 못 받는 데다 기둥을 세워놓다 보니까 어, 다른 데서 이게 처져. 밑에 벽이 처지, 쳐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기둥들을 다시 보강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. 지금 보면 여기 중간중간 기둥이 받쳐 있잖아요. 원래 이런 기둥들이 필요가 없어요. 집을 잘 지으면. 지금 기둥을 받쳐놨잖아요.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처진다는 거야. 군데군데 많아요. 세 개, 저쪽 가면 또 있고. 아니. 밥을 많이 먹는데.
이쪽으로 던져놓기만 해.
그리고 천팔백 잘라달라고.